이 시간에는 창세기 이십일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으로 강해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삭과 이스마엘을 통하여 아브라함의 두 아들 중에 이삭은 언약의 아들이며 이스마엘은 언약의 아들이 아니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복음을 정하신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아이가 자람에 젖을 떼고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에 때가 오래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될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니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는 자가 되었도다 그랬습니다. 어린아이가 젖을 먹고 자라다가 젖을 떼고 밥을 먹는 것과 같이 영적 아이도 젖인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율법을 배우다가 하나님의 언약대로 그리스도께서 오시게 되면 그리스도께서 이루시는 대속의 은혜를 믿어야 할 것을 두고 젖을 뗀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구 절에 그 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의 은혜를 가르치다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은 해산하는 것이 되고 예수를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로 가르치는 것을 두고 단단한 식물을 먹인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이삭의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대연을 배설하였더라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젖을 뗀 후에 대연을 배설한 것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폐하시고 대속의 은혜로 신부를 삼으시는 것을 두고 이삭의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대연을 배설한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삼 년 반 사역을 하신 후에 재림에 오실 때까지 젖을 뗀 자들로 하여금 대연이 배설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삼 년 반 동안 말씀을 가르치시고 신부를 삼으신 대연을 배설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여, 전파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를 만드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소생이 그랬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 계집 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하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 사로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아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사라, 사라는 공주라는 뜻입니다. 사라와 하갈, 하갈은 도망자인 것입니다. 하갈 두 아내가 있는 것과 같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하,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 중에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는 사라이고 율법의 행위를 의지하는 자는 하갈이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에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의 씨를 받아 사라에게서 낳은 자, 낳은 자는 이삭이 되고 하갈에게서 낳은 자는 이스마엘이 되는 것과 같이 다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이 은혜의 말씀을 믿는 자는 사라이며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가르치는 은혜를 믿게 되는 자는 이삭이 되고 율법의 행위를 의지하는 자는 하갈이며 그의 가르침을 받는 자들은 이스마엘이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의 씨를 받은 하갈이나 사라에게서 난 자들이 이삭과 이스마엘로 나뉘는, 나뉘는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자들 중에도 은혜의 언약을 믿는 자와 율법의 행위를 의지하는 자가 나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삭을 희롱한지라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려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그랬습니다. 하갈에게서 낳은 이스마엘이 사라에게서 낳은 이삭을 희롱하는 것과 같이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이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을 업신여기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이 절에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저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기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종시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 말씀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두 부류가 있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이를 갈미 있으리라 그러셨습니다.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어 쫓으라고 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가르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계획을 세우셨는데 그 구원의 계획에서 쫓겨나는 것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저, 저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나사로는 하나님의 도움을 두고 나사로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사로를 보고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어 쫓은 것과 같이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되, 되도록 가르치는 자와 그의 가르침을 받는 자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고 지옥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매 그랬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랬습니다. 사라의 몸종인 하갈에게서 낳은 이스마엘이 아브라함의 씨로 낳았으나 종의 아들이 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준행치 못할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은 죄의 종이 되는 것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에 이를 인하여 그는 새 언약의 중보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의 은혜로 정녕 죽을 죄인을 살리시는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구원의 사역을 할 수 있는 것을 두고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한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위하여 그 일이 깊이 근심이 되었더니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기쁘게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하갈과 이스마엘로 인하여 근심이 생긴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말씀을 맡았으나 믿음에 속하지 아니하고 율법의 행위에 속하여 율법의 행위를 가르치는 자와 그의 가르침을 받는 자들 때문에 근심이 되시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하갈과 그 이스마엘을 인하여서 근심하게 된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거나 또한 다른 교훈을 받아들인 자들을 인하여 근심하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을 기뻐하시는데 율법의 행위에 있는 자와 믿지 아니하는 자들 때문에 근심하게 되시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을 위하여 근심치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가 네 씨라 칭할 것임이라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치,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clears throat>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어 쫓는 일을 사라가 말한 대로 행한 것을 아브라함에게 이르신 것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르시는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구원을 받지 못하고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 임하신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라가 하는 말을 아브라함이 모두 다 수용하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말씀을 믿지 아니하면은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 임하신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씨가 된다고 하신 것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르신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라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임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어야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율법의 행위에 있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함으로 기업을 받지 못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그랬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뇨 범사에 많으니 첫째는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그랬습니다. 하갈에게서 낳은 이스마엘이 아브라함의 씨로 낳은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고 율법의 행위에 속하였으나 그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이신 것을 두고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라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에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가 전해지는 곳에 율법의 행위를 전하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에 오실 때까지 함께 있는 것을 두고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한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아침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 물 한 가죽 부대를 취하여 하갈의 어깨에 메워주고 그 자식을 이끌고 가게 하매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들에서 방황하더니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안식일의 주인으로 오셔서 사역을 시작하시는 것을 두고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clears throat> 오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떡과 말씀과 떡의 말씀과 물의 말씀을 율법을 맡은 관원들에게 가르치신 것을 두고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취하여 하갈, 하갈은 도망자라겠습니다. 하갈의 어깨에 메워주고 그 자식을 이끌고 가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삼 년 반 동안 사역을 하실 때에 떡의 말씀과 물의 말씀, 생수의 말씀을 유대인 모두에게 다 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유대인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런 말씀을 들은 것을 두고 가죽 부대 한 부대를 어깨에 맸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삼 절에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알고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그랬습니다. 하갈이, 하갈과 이스마엘이 브엘세바, 브엘세바는 일곱 우물이라고도 하고 언약의 우물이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들에서 방황한 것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약의 우물이십니다. 또 일곱 우물이신 것입니다. 모든 선지자가 말한 말씀을 다 전하고 이루시기 때문에 일곱 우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언약을 이루시며 증언을 보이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대속의 은혜를 믿는 것인지 율법의 행위를 준행할 것인지 방황하게 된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증언을 보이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르시는 대속의 은혜를 믿을 것인지 사천 년 동안 내려, 유전으로 내려온 율법을 준행할 것인지를 망설이는 것을 두고 브엘세바에서 방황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죽 부대에 물이 다한지라 그 자식을 떨기나무 아래 두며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에 또 간음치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하갈의 어깨에 맨 가죽 부대의 물이 다한 것과 같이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고 스스로 율법을 준행하여 의롭게 되었다고 자랑하던 관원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강화시키심으로 죄가 드러나게 된 것을 두고 가죽 부대의 물이 다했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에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여 희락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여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로 의의 나무 곧 여호와의 심으신 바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하갈이 이스마엘을 떨기나무 아래 둔 것과 같이 준행치 못할 율법의 행위를 가르쳐 의인이 되게 하는 자는 그 자식을 의의 나무가 아닌 떨기나무 아래 두게 된 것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나무는 성전을 지을 수 있는 나무인지 성전을 짓지 못할 나무인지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떨기나무는 성전을 짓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을 가르쳐, 가르쳐도 그 율법을 다 준행할 수 없으므로 율법을 배운 자들은 구원 얻게 할 수 없는 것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로되 자식의 죽는 것을 참아보지 못하겠다 하고 살 한바탕쯤 가서 마주 앉아 바라보며 방송대고 가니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오십이 절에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사여 너희가 자식의 열쇠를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하갈이 그 자식이 죽는 것을 참아보지 못하고 살 한바탕쯤 떨어진 곳에서 방송대고 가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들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가르치지 아니하면 영적 자식이 죽어가는 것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가 생수가 되는 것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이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가라사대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 말라 하나님이 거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구 절에 주여 이제도 저희의 위협함을 하감하옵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하여, 하여 주옵시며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그 아이의 소리를 들으신 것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성도들을 핍박하기 위하여 유대의 관원들이 모였을 때에 제자들의 기도를 들으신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사울이 행하여 다메섹에 가까이 가더니 홀연히 하늘로서 빛이 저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 있어 가라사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하시거늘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하갈의, 하갈을 부르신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울을 불러 구원의 말씀을 듣게 하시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갈이 종의 여자인 것처럼 사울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고 율법에 속할 때는 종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서 사울이 복음의 부모로 또 복음을 전하는 자로 말씀을 가르치는 자로 구원 얻게 하는 자로 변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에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무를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 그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심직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하갈에게 광야에서 아이를 붙들도록 하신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광야에서 사울을 만나심으로 사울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심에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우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었더라 그랬습니다. 스가랴 십삼 장 일 절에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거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하갈의 눈을 밝히심으로 하갈의 눈이 밝아 샘을 보고 가죽 부대에 물을 채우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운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던 사울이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깨달아 이방인들에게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게 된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할 때는 하갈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그날로 사라가 되어서 그가 복음을 전할 때마다 이삭을 낳게 되는 것인 것입니다. 그 아이가 하나님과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 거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그랬습니다. 계시록 육 장 이 절에 내가 이에 보니 흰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 아이가 광야에서 활 쏘는 자가 된 것과 같이 사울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은 이방인들이 성령을 받아 복음 전하는 자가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바란 광야에 거할 때에 그 어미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 여인을 취하여 아내를 삼게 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하갈이 이스마엘의 아내를 애굽, 애굽은 세상을 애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애굽 여자로 삼은 것과 같이 오늘날까지 유대인들이 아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리스도의 신부를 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울이 나중에는 바울이라고 합니다. 이 바울이 복음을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처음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핍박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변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데에 일을 하는 것을 하갈이 광야에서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물 한 가죽 부대를 채우다가 이스마엘에게 먹여 이스라엘을 할쏘는 자가 되었고, 또한 애굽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이는 것과 같이 오늘날에도 저와 여러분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믿는 자들은 아내를 얻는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께 아내를 얻게 하는 사역을 하는 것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